로고를 PD가 잊어먹었구나. <laughs> 청취자의 사연과 신청곡을 배달해드리는 사랑의 뮤직박스 시간입니다. 함께 해주실 가수 김덕희 씨, 그리고 오늘의 초대 가수 유진 씨 모셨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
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.
유진입니다.
네.
김덕희입니다.
<laughs>
<laughs>
<laughs> 자, 이 4년 만인가요?
네. 네, 4년 만에 왔습니다.
아, 유진 씨도 그렇게 됐네요.
야,
<laughs> 니은 씨도 그랬는데.
그렇죠.
근데 여전하신 것 같아요. 외모도 그대로시고요.
예.
변함이 없으셨습니다.
아니, 그거는 이미
네.
제가 <laughs> 많이,
늙을 대로 다 <laughs> 늙었기 때문에 더 이상 변화가 안 오죠. <laughs> 자, 4년 만에 우리는 한 가족 스튜디오를 찾아주셨는데, 자, 청취자들에게 인사 말씀 한마디 해주시죠.
아,
네, 저는 연분홍이라는 노래를 발표를 해서요. 또 전국을 다니면서 노래도 홍보도 하고, 네, 열심히 지금 노래를 부르고 있다고 오늘 초대 가수로 왔습니다.
네.
<laughs> 네, 네.
반갑습니다, 유진 씨. 아,
반갑습니다, 김덕희 씨.
예, 아이,
네, 네.
네.
반갑죠.
늘 함께 다녔었는데 또 각자 또 음반이 나와서
네네.
네,
아, 그렇군요.
활동을 하다 보니까 오래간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.
예.
네.
저희들이 2012년도에 반짝반짝 반짝이라고 프로젝트 앨범으로다가 니은 씨랑 셋이 활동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.
그렇죠.
예, 이게 참 그 인연이 돼갖고 오늘까지 쫓아다니네요. <laughs>
자, 그동안 잘 지내셨죠? 뭐, 특별한 그 변화가 있었습니까?
네. 변화는 특별히 없었고요. 또 신곡을 우리 김덕희 씨가 저희 연분홍이라는 노래를 만들어줘서 전국을 다니면서도 노래 많이 부르고 또 해외 공연도 많이 했어요.
네. 음, 음. 아, 잘하셨어요.
네. <laughs> 해외 공연도 많이
<laughs>
아우, 중요한 변화가 있었네요.
하고 그렇게 지냈습니다.
음.